즉, 첫 번째 쉬운 부의 길은 채무로 사라지는 불필요한 지출들을 없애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말을 멈추면 되죠. 적어도 이 도시에 살아야 해. 아무리 못해도 이 정도의 차는 타야 해. 이렇게 삶에서 가져야 할 것들의 조건이 많아질수록 자유라는 두 글자는 점점 멀어집니다. 즉, 경제적 자유는 당신의 선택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에겐 끊임없이 두 가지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원하는 조건들을 살 것인가, 아니면 경제적 자유 속에서 살 것인가. 콜린스는 과거에 자신에게 자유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했기에 다른 것보다 자유를 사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매달 월급의 적어도 오십 퍼센트를 경제적 자유를 사기 위해 꾸준한 투자를 이어갔죠. 물론 경제활동의 권리를 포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자동차를 구매하기에 앞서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고 가정해보죠. 첫 번째는 모두가 알아주는 외제차, 그리고 두 번째는 경제적인 중고차. 물론 외제차를 산다면 사람들이 알아주고 많이들 말하는 하차감까지도 즐길 수 있겠지만, 경제적인 중고차를 구매한다면 남은 돈으로 다른 곳에 지출을 하거나 혹은 미래를 위해 투자를 하면 결과적으로 남은 돈으로 자유를 사게 됩니다. 이렇듯 경제적 자유는 환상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 속에 숨겨져 있는 거죠. 돈으로 살 수 있는 건 물질적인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의 자유라는 가치 또한 내가 가진 돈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인 자유를 사는 법은 다른 게 아닌 자산에 돈을 쓰는 것이죠.